자, 37번. 자, 37번은 예술과 과학에 있어서 collaboration, 협업, 같이 일을 하는 것에 대한 중요성, 이거에 대한 얘기를 했고, 옆에 이제 한글로 된 글의 순서를 보게 되면, 이렇게 예가 세 가지가 나오고 있어요. 되게 유명한 사람들, 셰익스피어하고 다빈치하고 마리 퀴리, 퀴리 부인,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자, 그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첫 문장 보면 collaboration, 협동이라는 것은 is the basis for, 기초가 된다. 뭐의 기초가 돼? For most of the foundational arts and sciences. 뭔가 기초적인, 그지? 파운데이션이 기초였죠. 그래서 기초의 형용사, 기초 예술과 과학의 기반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고. It is often believed that, 여기서 it은 당연히 가주어겠죠. 종종 믿어진다. that절 이하라고. 자, 뭐라고 믿어진다? 셰익스피어. 자, 영국의 그 작가 셰익스피어. 셰익스피어는 like most playwrights of his period. 그의 시대의 대부분의 극작가들처럼. 뭐 극작가가 헷갈리면 그냥 작가라고 생각해도 돼요. 주로 연극과 관련된 글을 대본을 썼던 사람 극작가. 그래서 극작가들처럼 셰익스피어도 did not always write alone. 항상 혼자 글을 쓰지는 않았다. 그죠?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영국에서 이렇게 연극 대본을 쓰는 소설 이런 걸 쓰는 사람들이 혼자 쓰는 경우도 있지만 혼자 쓰지 않고 같이 쓰는 경우도 있었다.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항상 혼자 쓰진 않았고 and many of his plays, 그리고 많은 그의 연극들이 are considered, 여겨진다. 그죠? 여겨지는데 뭐라고 여겨진다? Collaborative, 그지? Collaborative는 당연히 collaboration의 형용사겠죠? 협업을 하게끔 여겨졌거나 were 아니면 or were rewritten, 다시 쓰여졌다. 그지? 라고 믿어지는 건데 어떻게 다시 쓰여졌다? After their original composition. Composition은 원래 구성인데 구성 말고도 뭔가 작문, 작곡 이런 뜻이 있죠. Composition, 구성, 작문, 작곡. 여기선 당연히 작문이 되겠지. 이렇게 글을 쓴 거, 원래 글을 쓴 거 다음에 뭔가 다시 쓰여졌다. 그지? 후대에 의해서 다시 쓰여졌다. 이렇게 됐다. 자, 셰익스피어뿐만이 아니고 레오나르도 다빈치도 made his sketches individually. 스케치는 개별적으로 혼자 했는데 but he collaborated with other people to add the finer details. 다른 사람과 협동했다. To add니까 덧붙이기 위해서 뭐를 더 finer. 이럴 때 finer는 더 좋은이 아니고 여기 나오지만 세밀한, 그죠? 그래서 fine이 형용사일 때 좋은만 있는 게 아니고 뭔가 섬세한, 세밀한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er은 비교급이야, 비교급. 더 세밀한 지금 그런 묘사를 덧붙이기 위해서 다른 사람과 협업했다. For example, 자, 여기 세모치고 예를 들자면 his sketches of human anatomy. Anatommy는 해부학이요, 해부학. 즉 인간의 해부학에 대한 그의 스케치들은 were a collaboration. 아, 협업이었다. 누구와 같이 협동한 거다. With Marco Antonio della Torre. 이 사람 이름이죠. 굳이 외울 필요 없고. 자, 이 사람은 누구다? An anatomist from the University of Pavia. 그죠? 그래서 파비아 대학의 해부학자. 그죠? 해부학자인 이 사람과 협업한 거다. 자, 근데 their collaboration is important. 그들의 협업이 중요한데 왜냐하면 because it marries the artist with the scientist. 그것은 그래서 marry가 물론 결혼하다인데 여기서는 결합하다가 되겠죠. 그럼 왜 그들의 협업이 중요하다? 왜냐하면 그것은 예술가와 과학자를 협동시킨 거니까. 그지? 결합한 거여서 그렇다. 자, 넘기면 마찬가지로 아까 남은 사람 하나가 누구였어요? 마리 퀴리였죠. 마리 퀴리. 퀴리 부인. 자, 마찬가지로 이것도 세모치고 마리 퀴리의 남편은 stopped his original research. 아, 그의 원래 연구를 멈춘 다음에 and joined Marie. 마리에게 합류했다. In hers는 당연히 Marie's speech가 되겠죠. 그녀의 연구에 그렇게 합류를 했고 they went on to, they go on to 부정사 계속해서 뭐뭐하다. 그죠? 그래서 그들은 계속해서 to collaboratively 협동적으로 discover radium, 라듐을 발견했다. Which 이 라듐이라는 것은 overturned, 뒤집은 것이었다. 그죠? Old ideas in physics and chemistry. 뭔가 물리학과 화학에 있어서 오래된 생각들을 다 뒤집은 것이었다. 이렇게 돼서 여기는 글의 구성이 어떻게 된다고요? 글의 구성이 예술과 과학의 어떤 협업에 대해서 얘기한 다음에 예로 유명한 사람들 3명이 예로 나왔어요.